저한테 영어라는 언어가 아예 다르게 다가왔던 때가 있었어요. 아예 그냥 그 언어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던 경험이었고요. 이때가 언어에 관해서는 진짜 가장 날카롭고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. 저는 이제 2개 국어를 사용하는 bilingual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뭐 예전에는 아니었으니까요. 한국에서 태어나고 영어를 배운 거니까요. 하지만 이 경험 이후에는 어떻게 보면 저와 영어의 관계는 이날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고, 아니 진짜 과장이 아니라 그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의 경험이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좋은 생각할 거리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저도 유치원 때부터 사실 영어를 배웠는데요. 뭐 어린 시절 때 사진 보면 집에 벽에 알파벳 놀이 이런 거 붙여있고 그래요. A, apple, B, banana 이런 식으로 놀이 알파벳 이런 거 있잖아요. 크면서는 영어가 그렇게 싫지도 좋지도 않았어요. 별로 관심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고 그냥 공부였죠 뭐. 저는 이랬어요. 초등학교 때 영어 선생님이 책 여기 읽어보라고 시키면 일어나서 그냥 읽으면 되는데 괜히 쑥스러운 마음에 뭐 I wanna play basketball 이런 거 있으면 I want to play basketball, basketball 이런 식으로 읽거나 아니면 I'm so busy because I have homework 이러면 I am so busy because I have homework. 뭐, 근데 진짜 그랬어요. <laughs> 이런 식이었어요. 왜냐면 아실 거예요. 친구들끼리 놀리잖아요. Water를 water 이렇게 얘기하면 아, 너 재수없다고, 너무 발음 굴리면 잘난 척한다고. 그런데 제가 초등학교 고학년 때 영어 캠프에 가게 되었어요. 저희 엄마가 여름방학 때 저보고 가라고 하신 건데 엄마가 어떻게 이걸 저한테 어떤 경로로 보내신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는 뭐 여기가 뭘 하는 건지 어떤 건지 그런 거는 뭐 아무것도 몰랐죠. 어렵기도 하고 그냥 여름 캠프라고 하니까 여름 캠프니까 그냥 보내니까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 영어 캠프가 저의 정말 많은 부분을 바꿔놨다고 말할 수 있어요. 이 영어 캠프가 진짜 특별했거든요. 왜냐하면 제 영어 실력을 하루아침에 업그레이드 해놓았으니까. 근데 이게 그 영어 캠프가 뭐 특별한 커리큘럼이 있었냐? 그거 아니에요. 뭐 특별한 어떠한 비밀이 있었냐? 그것도 아니에요. 그냥 뭐 영어 캠프였어요. 원어민 선생님들 계시고 막 영어로 이야기들 읽고 팀들 막 나눠가지고 막 게임하고 영어로 놀이하고 역할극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하는 캠프였는데 막 이렇게 들으면 그게 뭐가 특별하지? 이러시잖아요. 그 정도 스케줄 있는 캠프는 그냥 뭐 그냥 뭐 뻔한데?
근데 특별한 부분이 있긴 있었어요. 뭐가 특별했냐? 바로 이거예요. 그때 거기 같이 영어 캠프 온 친구들이 다 원어민처럼 영어를 구사할 줄 아는 친구들이었어요. 영어 유치원 출신들도 많았을 거고, 지금 생각해보면 부모님이 대사관 쪽 일을 하셔서 계속 international school 다녔던 친구들도 많았던 것 같고요. 한국에서만 산 친구들이 아니라 다들 몇 년씩 막 다른 나라들에서, 다른 여러 나라들에서 몇 년씩 생활을 하고 온 뭔가 국제적인 배경이 있었던 그런 친구들이었던 거죠. 다들 되게 자연스럽게 영어로 대화를 할 수 있는 친구들이었어요. 생각해보면 그 캠프도 딱 영어 캠프, 영어를 위한 캠프가 아니라 영어를 배우기 위해 가는 캠프가 아니라 summer camp였어요. 그냥 모든 게 다 영어로 이루어진다는 그 점만 달랐던 거죠. 저도 유치원 때부터 어쨌든 영어를 배웠었고 홈스테이 등등 경험을 통해서 영어를 할 수 있는 상태였기는 하지만 그래도 학교에 가서 정작 제가 영어를 입 밖으로 내뱉어야 할 때는 I need to go to the bathroom 이랬던 친구였던 거잖아요. 결국에는 speaking에 어려움이 있었고 결국에는 입 밖으로 영어를 내뱉는 걸 어려워하던 그런 어린이였는데 이제 캠프에서 거기서 이제 팀이 되고 다른 친구들이랑 생활을 하는데 애들이 말하는 게 제가 영어 하는 거랑은 다른 거예요. 애들은 정확히 영어를 하더라고요. Water를 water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. 그냥 영어가 아주 편한 아이들이니까 영어로 의사소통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웠고요. 근데 여기서 제가 약간 충격을 먹은 거예요. 아, 여기서는 water를 water라고 발음하는 게 더 쪽팔린 거구나. Water를 water 이렇게 발음하는 게 더 적절하고 더 당연하고 내가 더 의사소통을 잘할 수 있는 길이구나. 내 목소리가 먹히는 길이구나. 이걸 그때 거기서 깨달았어요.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발음을 제대로 하려고 하는 자세를 가졌어요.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제가 진짜 그때 그 자리에서부터 영어를 원래 발음대로 말하려고 되게 노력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. 왜냐면 제가 water 이렇게 water라고 자꾸 하는데 예시예요. 만약에 제가 water, 물을 water 이렇게 발음하면 1번 아무도 거기서는 그렇게 발음을 안 하고 2번 아무도 제 말을 알아듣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니, 게임도 같이 해야 되고 그룹 활동들도 엄청 많으니까요. 지금 여기서 같이 해나가야 하는 일들이 엄청 많은데 원래 사실 일부러라도 약간 좀 창피한 마음에 영어 발음을 제대로 안 했다면 거기서부터는 완전 그때부터 마인드가 달라진 거죠. 아, 여기서는 발음을 제대로 해야 된다. 그게 더 여기 이곳에서 정확하게 내 목소리를 전할 수 있는 방법이다. 내 말이 남들한테 무시당하지 않고 잘 통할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발음을 제대로 하는 거다. 약간 심리학 같죠? 약간 지금 심리 상담 <laughs> 시간인가요? 전 사실 어릴 때는 친구들한테 그룹으로 받아들여지는 게 중요하고 뭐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하니까 놀림받을 건덕지를 절대 주지 않고 남들이 나를 좋아해 줄 만한 방식으로 행동해왔던 게 좀 있거든요. 근데 그때 이 서머 캠프에 가서는 내가 이 친구들 사이에서 인정받고 무시받지 않고 잘 어울려 지낼 수 있는 방법은 발음을 일부러 뭉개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제대로 영어를 발음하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거구나 하고 느꼈던 것 같아요. 이 생각을 강하게 갖고 그때부터 저의 영어 speaking에 대한 습관이나 자세가 완전 달라졌다고 말할 수 있죠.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약간 생존과도 관련된 일이었네요. 영어를 잘 말한다는 게 제가 속한 무리에 어울리고 싶고 그 커뮤니티 안에서 받아들여지고 무시당하거나 이상하다고 느끼고 싶지 않고 인정받고 잘 어울리고 싶은 욕구. 저의 경우는 저의 그런 생존 욕구 덕분에 더 빠르게 영어 스피킹 실력을 늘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분이 있지 않으실까요? 주변의 시선 때문에 나 스스로 내 영어 speaking에 한계를 걸어두고 있지는 않으실까요? 이렇게 얘기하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? 이렇게 발음하면 재수없게 보이진 않을까? 이렇게 영어하면 잘난 척하는 것 같을까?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는데도, 더 자신 있게 발음할 수 있는데도 소극적으로 영어를 하고 계신 분들이 있지 않으실까요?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그 한계를 벗어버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우리가 비록 그 서머 캠프에서 같이 놀진 않았지만 제가 느낀 이런 감정들을 여러분들도 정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해요. 우리가 뭐 잘난 척 하려고 재수없으려고 영어 speaking을 유창하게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요. 내 메시지를 더 잘 전달하려고, 이 글로벌 시대에서 내가 더 자신감 있게 내 의견을 펼치려고, 그러려고 영어를 하는 거라고 생각해요. 내가 자신감 있게 영어 발음을 하고 영어로 자신감 있게 내 생각을 말할 때 남들이 나를 잘난 척한다고 보는 그 시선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말할 메시지를 받을 그 사람들한테 집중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저랑 여러분은 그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있는 거니까요. 신경을 쓰지 마세요, 이 사람들. 안녕. 우리가 누구랑 영어를 말하는 거죠? 이 사람들이잖아요. 나랑 의사소통할 사람들. 그러니까 그게 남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이유예요. 여러분도 남의 시선에서 자유로워져서 여러분 speaking의 한계를 오늘부터 훌훌 벗어버리시기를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